우리 심심해 죽겠는 클레어를 위해서. 자, 장난감 쥐어주러 갑시다. 이거 필요했지? <laughs> 클레어, 이걸 줄게. 아니, 초등학생은 아닌데 그래도 클레어에게 이 만화경 굉장히 효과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어. 이거 봐! <laughs> 네, 그래. 그럴 것 같다니까. 우와, 이거 만화경이다! 정말 괜찮으신가요? 신난다! 효과 만점! 천선님 어서오세요. 아리아님 어서오세요. 여기서 만화경 보고 있나 본데? 아, 보고 있나 보다. 이 통 속에 한없이 펼쳐진 아름다운 세계! 빛과 거울에 의한 예술! 아, 못 견디겠네요! 효과 만점! 역시 우리 클레어! 이제 좀 조용해졌니? <laughs> 그래, 그 말 할 것 같았어. 아, 정말 이제야 좀 조용해졌네. 화이팅! 아, 진짜 클레어 너무 귀여워. <laughs> 귀염이야! 자, 그러면 또 어딜 가봐야 될까? 아! 오케이! 이번에는 하나도 빠짐없이 얻을 수 있다! 아, 됐다. 어제 진짜 미련 남았었는데 이걸로 미련을 풀었네. 아, 진짜. 이제 애들러 방이나 애쉬 방으로 돌아가 볼까? 그러니까 둘 다 애들러 애쉬여서 시작이 애네. 이름이. 아, 이쪽 아니고 방 돌아가 볼까? 아, 근데 한쪽은 성이고 한쪽은 이름이구나. 무슨 일이세요? 얘기 달라졌으려나? 아, 안 달라졌네. 그러면은 좀 더 돌아다녀 봐야겠다. 어? 아니야! 달라졌어! 근데 시리우스 씨는 왜 노엘 씨는 일기장을 훔쳐간 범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걸까요? 우리 다 똑같이 수상한데. 어.
이거 혹시 여러 번 말할 수 있나? 슬슬 배고프네요. 점심 식사 하실래요? 아! 얘기. 식당 가면 되겠다. 아하! 클레어요? 당연히 귀엽죠. 어? 사이드 바뀐다. 우리 만화경이 너무너무 재밌는 클레어 사이드군요. 근데 시리우스 옆에 잡혀있는데 뭐 할 게 있을까? 응? 아구, 잠들었어. <laughs> 만화경보다 너무 신나서 잠들었어.
우와!
아, 귀여워.
우와, 또 모양이 변했어! 반짝반짝거리고 예뻐!
만화경 예쁘지. 어렸을 때 기억이구나.
마음에 들었어? 어! 그럼 이거 클레어한테 줄게. 어? 괜찮아? 내 보물이지만 클레어는 특별하니까. 어, 보물.
아이고, 귀여워라.
어, 안 돼. 그렇게 소중한 건 받을 수 없어.
소중한 걸 주려고 하는 패트리샤도 귀엽고, 와중에 그게 그런 소중한 보물은 받을 수 없다고 하는 클레어도 귀엽고, 아, 어떡해 진짜.
어, 아니야, 괜찮아. 클레어라면 받아줬으면 해. 음, 기쁘긴 한데, 그래도 그건, 어... 어, 그래, 맞아! 좋은 생각 났어! 어? 좋은 생각?
우리 계속 같이 있으면 돼. 계속 쭉 함께. 어, 어, 아, 응, 그렇구나. 나도 클레어랑 쭉 함께 있고 싶어. 계속 쭉! 쭉!
아이고, 귀여워라. 어렸을 때의 기억이다.
페트리샤.
클레어.
이봐!
좀비들의 세상님 어서오세요.
어, 네?
너 지금 패트리샤라고... 설마 생각난 건가?
역시 뭔가 알고 있다니까.
어, 네?
근데 생각해보면 시리우스도 알고 있겠지. 저 일기장을 갖고 있는데. 근데 어디까지 알고 있냐는 거지.
패트리샤가 생각이 난 거야?
패트리샤.
생각이 났다고 해야 할지.
뭐, 모르겠어요. 패트리샤? 패트리샤! 생각나지 않아.
왜 잊어버린 거야?
네?
그런 상태면 도로시님도 어차피!
어, 시리우스 씨.
아무것도 아니야!
어? 야, 잠깐만! 혼자 가면 어떡해!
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진 않은데.
아니, 그 전에 혼자 가면 어떡해! 수수께끼 무늬가 그려져 있다. 이거 뭐 챙겨가니? 잠깐만, 세이브, 세이브. 아니, 비밀을 이상 말할 수 없다든가 그런 거 이전에 딴 데 가면 안 돼, 너. 아, 그래도 앞에 있어서 다행이다.
왜, 왜 그러세요? 갑자기 나가시고.
딱히 역시 그 일기장의 내용을 너한테 보여줘야 했을지도 몰라.
어, 네? 일기장이라면 그 도둑 맞은
애시당초 왜 숨겨야 했던 거야? 너도 진실을 알아야 됐는데.
진실?
어... 그래! 너만 아무것도 모르고 태평하게 살아가다니 이건 불공평해.
어?
도로시님이 어떤 마음으로 널!
아, 자, 애쉬 이거 들어. 잠깐만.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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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보시던 중이었나요? 아, 죄송해요. 얘기 계속 나누셔도 돼요? 아, 그치만 식사가 식기 전엔 식당으로 오셔야 돼요.
아닌가?
아니, 이제 됐어.
된 거야? 그냥 두리뭉술하게 넘긴 것 같은데 된 게 아니라.
오라라, 제가 방해라도 됐나 봐요.
아니야, 그래도 그 이상으로 감정이 격해지기 전에 한번 끄는 건 나쁘지 않았을지도 몰라.
좀 마음을 진정시키고 생각할 시간이 필요했을 테니까.
저... 네.
아, 그렇게 나오겠다.
짝을 바꾸지 않을래.
어?
야, 근데 이렇게 말해버리면 클레어 상처 입지 않겠니? 만약에 다른 의미가 있었다고 하더라도야, 이게.
어, 왜 그러세요? 딱히... 무슨 일이야? 단순히 궁합이 안 맞는 것뿐이야. 클레어랑 같이 있으면 짜증나거든.
어, 어...
그래. 클레어는 어쩌고 싶어?
아, 시리우스 씨가 저랑 같이 있어서 괴로우시다면 교대해도 괜찮아요.
음... 양심, 양심이랄까, 안 찔리냐? 심장 어딘가가 쿡쿡?
애쉬는
딱히 상관없어요. 그럼 저 클레어 씨랑 짝을 짓고 싶어요. 아, 잠깐만, 이것은 쇼트케이크 프로젝트? 재개냐? 쇼트케이크 프로젝트 리턴? 저 클레어 씨, 저랑 짝지어요.
어, 네, 저는 괜찮아요.
그럼 시리우스, 나랑 짝을 지어도 괜, 나랑 짝을 지어도 되겠나? 알았어. 그거면 됐어.
애쉬가 음 저번 에피소드에 확실히 위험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 상황에서 뭔가를 할 것 같진 않으니까 음.
페, 페어 교체다.
음.
아, 만화경 예쁘지. 이상하게 갖고 싶은 게 만화경, 갖고 싶은 물건, 이상하게 갖고 싶은 물건 있죠? 유용하다기보다도 그냥 갖고 싶은 그런 물건들 중 하나에 만화경이 있지.
그럼 클레어 씨, 잠시 동안 잘 부탁드려요.
네, 저야말로요. 어, 근데 애쉬 씨는 왜 저랑 짝을 지으려고 하셨나요?
네? 어, 어, 어...
에피소드 원에서 네가 마지막에 클레어 죽일 때 했던 말이 있긴 하지. 사람 착해 보이고 순해 보이고 이용하기 좋아 보인다 그랬나 니가?
저, 이유를 들으시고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네? 기분이 나빠요?
어, 그렇거든요. 클레어 씨랑 짝을 짓고 싶었다기보단 시리우스 씨랑 짝을 짓고 싶지 않았어요.
하긴 이쪽에 둘도 상성 상당히 안 좋지.
네?
어, 아니, 시리우스 씨가 딱히 싫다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요. 저 사람 지금 왠지 꽉 막혔잖아요. 그런 사람이랑 같이 있으면 이쪽까지 기분이 다운되지 않겠어요?
뭐, 뭐, 분명.
결과적으로 윌라더 씨한테 떠넘긴 것 같았지만요. 뭐, 그 사람이라면 괜찮겠죠? 그런 거 신경도 안 쓸 것 같고.
어... 뭐랄까, 애쉬 씨 의외로 드라이한 점이 있구나.
의외로랄까, 성격대로라고 할까, 이거는, 어... 그러면 우리는 뭐하냐?
무슨 일이세요?
이야기.
이러니 저러니 해도 저 클레어 씨랑도 천천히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잠시 동안 잘 부탁드려요.
세이브. 드라이? 음, 사람이 좀 건조하다는 의미니까 약간 뭐라 그럴까? 어, 감정을 따라가지 않고 이론을 따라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얘, 얘도 얘기 여러 번 할 수 있나? 아, 아니네. 그러면은 일단 나가볼까요? 따라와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 그러면 일단 애쉬방을 한번 들렀다가 별게 없군요. 그러면 이번엔 저 둘은 뭘 하는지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할까요? 안녕? 너는 애들러는 그 거리감 누구와나 다 그렇게 지키는 거야? 애쉬 때도 이 비슷한 거리감이지 않았니 너?
여, 역시 윌라도 씨도 이 방에 갇혀 있군요.
딱히 일단은 페어니까 녀석이 이 방을 뜨고 싶지 않으면 거기에 따르겠어. 시리우스 씨, 그 뒤로 어땠어요? 계속 책장에 앉, 계속 책상에 앉아있는 채로 오로지 뭔가를 그리고 버렸다 그랬어.
아, 책상이래. 그리고 버렸다. 아, 저 부적 만드는 건가?
우와, 정말 대체 어찌 된 일일까요?
뭐해?
뱀 가죽에 도마뱀 꼬리.
에?
아, 펜타그램이 깔끔하게 안 그려져. 어, 어? 너희들이냐? 저기, 집중하고 싶으니까 말 걸지 말아줄래?
아까 그 도마뱀 꼬리랑 그런 거 어디다 쓰는 거야? 조용히 할게. 저거 혹시 그 클레어의 잃어버린 기억 되찾게 해주는 약 같은 거 만들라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 아까 그 얘기를 했었던지라 뭔가 좀 마음에 걸리는데. 아! 클레어 데리고도 여기 한번 가볼까? 와인은 없지만.
어째서?
왜 문이? 뭐 알고 있니?
가끔은 마음에 가라앉히고 가만히 보면 돼.
음, 뭐야 이거? 뭐, 뭘까요 이거? 아까까지 이런 거 없었잖아요. 에, 뭐랄까 클레어는 지금 처음 와가지고 원래 없었는지도 잘 모르고 있긴 한데.
뭐, 뭐라도 있는 걸까요, 이 저택?
뭐라도 있달까? 뭐가 많지 이 저택! 어, 뭔진 잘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 챌린저로군요, 애쉬씨.
챌린저! 그야 저기 문이 있으면 들어가는 게 당연하잖아요. 너 눈앞에 Don't touch라고 써있는 빨간 버튼 있으면 무조건 누르고 보는 타입이지. 연구가로서 말이죠. 라고 말하면서.
그런 거군요. 그런 거라면 저도 동행해드릴게요.
넌 그 옆에서 애쉬 응원하고 있을 거지. 아니면 동시에 같이 누르거나. 그래, 가보자. 내가 너네를 어떻게 말리, 말리겠니? 응? 이 통통 튀는 비지엠은 뭐니?
근데 보스도 들어가는 타입이지 않습니까?
아, 그건 맞죠. 내가 아니라고는 말 안 했어요. 음. 에, 네 개의 시련을 극복한 자에게 멋진 상을 내린다. 또한 시련의 문 너머에서는 세이브와 대시를 할 수 없으니 주의. 아, 그래요? 아이고, 들어가 버렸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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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확인하려고 그랬는데. 그리고 세이브 한 번 더. 자, 시련, 시련. 응? 뭐야, 이거? 어... 아, 이거야? 그럼 일단, 음, 이렇게구나. 그 다음에, 여긴 돌아가는 거고. 잠깐만. 음, 이쪽. 열로 왔고, 그 다음에, 요쪽. 그 다음에, 이쪽? 오케이, 왔다! 됐다! 이걸로 된 건가? 아, 됐나봐요! 색깔 변했네요. 그리고, 이쪽.